언니 왔다.
에이.
없어?
봐봐.
Thank you, thank you very much로 맞아라 이러잖아.
제, 어. 응.
그 뜻 들어봐야지. 좀 전에 그랬어.
Thank you가 좀 얘기해.
맞아.
한 개 올라갔다. 내가 올려줬어.
야, 주는 거 봐봐.
아니 이거 말고. 아, 티슈.
어, 티슈.
이거 있어, 이거 있어.
어.
예, 냅킨, 티슈.
No no no. 티슈.
응.
자, 다시 건, 껐어. 지금 킨 거야. 건배. 건배.
지금처럼 쭉.
그,
자, 맛, 맛 좀 뭐. 이번 여름에, 여름에 김해 형한테 갔잖아요.
응. 맞아, 갔다 왔다 그랬어, 김해.
응. 그것도 가기가 쉽지 않아, 사실은.
그럼, 뭔 데를.
그 자동차 몰고 가면 자동차 운전도 해야 되지, 자동차 기름도, 기름값도 내야 되지, 가면 또 그냥 가, 어? 돈 백만 원 또 주머니에 갖고 가야 되지.
응.
근데 갔는데, 원래 이박 삼 일을 간 건데, 우연찮게 간 거야. 그것도 다른 사람하고 같이 가기로 해서.
후추 좀.
근데 계획이 틀어져 갖고요. 형네 집에서 삼 박 사 일 있었던 거야.
음.
응. 남자 둘이서 크루즈 가자 그래갖고, 형이 이제 재밌게 해줘갖고, 어.
근데 이렇게 보면 수사빠는 호동이 삼촌을 막, 그, 막, 꼭 형제보다도 막 엄청 여기도 나한테 많이, 어, 많이 하고.
응. 아니, 부부가 서로를 부르, 부끄러워해. 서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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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 나는 그게 너무 웃겨. <laughs> 형만 지금, 형 나왔다니까. <laughs> 나가서 같이 해야 <laughs> 아. 아이.
님 어디 갔어?
Ready.
Ready?
Ready, ready.
Ready? Ready. 준비.
아, 잘 좀 해.
아, 형 봐봐.
뭐야, 저 삼촌 어제
어? 형수님 지금 미쳤어, 지금. <laughs> 어? 형수님이, 우리 형수님이 흥이 많은 걸 아는데 미친년인 거는 오늘 처음 알았어.
어머, 어머, 형! 와, 삼촌! 삼촌! 어, 대단한데?
미쳤어, 미쳤어. 맞아, 맞아.
어.
야, 삼촌 이렇게 많다고?
아유, 놀러 왔을 때 미쳐야 되는 거요.
자가야.
응.
아, 삼촌 대단하다.
예. 어? 어?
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.
어? 아파트.
아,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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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아파트.
떨어지지도 않네.
야, 침을 많이 발랐나 보다. 침을 많이 발랐나 봐.
아, 아,
감사합니다.
안 많이 발랐지.
아, 진짜 재밌어. 형순이 티.
네.
아유, 형순이 티.
어머, 어머, 어머.
뭐, 뭐, 뭐지? 삼촌 뭐지?
우리,
어디야?
어, 우리
헤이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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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어.
Una Vespa spezzante mi toglie i problemi. Ma quanto è bello andare in giro per i colli sì, è una Vespa spezzante mi toglie i problemi. E a scuola non va, ma una Vespa, una donna
여보야, 고맙다.
<laughs> 하, 한국 분들이에요? 한국 사람이야?
아니야, 그거는 당신 원래 아이,
아니, 형은 안 해.
아니야. 어차피 내가 그거 가- 가져갈
오케이, 김치, 김치. 노래, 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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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대. 미친. <laughs> 다 같이. 춤추고, 춤추고, 손 올리고, 손 올리고, 손 올리고, 손 올리고, 여자 보고, 아유, 안, 안 봤잖아. 올리고, 오케이. 스마일.
나도 배웠어. <laughs> 나도 배웠어.
<laughs>
아,
아,
아니, 나도 배웠어.
아, 예.
배운 걸 써먹는 거야.
아, 너무 재밌더라고.
<laughs> 아니, 형이 웬만하면 부끄러움을 안 타는 사람인데, 야, 진짜.
여보야, 우리 이혼하자.
어.
그건 아무것도 아니고.
어. <laughs>